네, 동작이 원만하게 되지 않는다고 보내주신 네, 벽걸이 에어컨 피씨비 기판입니다. 고장난 제품을 보내실 때에는 일단 포장부터 좀 잘 해주시고요. 에, 이렇게 케이블만 있을 때 또는 피씨비 기판만 있을 때 기판이 휘어지거나 박스가 딱 맞아가지고 기판이 손상되지 않도록 포장 좀 잘 해주시고요. 네, 케이블이 너덜너덜해서 오히려 더 손상을 입는 네, 그런 거 예방 차원으로 꼭 신경 좀 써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어떻게 고장이 났는지, 예를 들어 전원이 안 들어온다든지 또는 통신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바람이 안 나온다든지 컴프가 안 들어간다든지 뭐 그런 전자적인 내용들 좀 적어서 메모를 해서 좀 보내주시면 수리할 때 어느 파트가 어떻게 고장났는지를 분석하고 또 그 파트를 집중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수리 진도도 빠르고 또 도움도 굉장히 많습니다. 네, 그러니 고장 내역 좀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고장 증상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따른 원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예를 들어서 과부하, 또는 과전압, 또 침수, 물 들어갔다든지 벼락 맞았다든지, 네, 그런 걸로 원인이 있으면 그 원인을 가지고 또 어떻게 고장 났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그 고장 증상, 네, 고장 원인 이렇게 내역 좀 잘 적어서 보내주시면 수리하는데 저한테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제품이 고장나게 되면 네, 고장 증상에 따라서 보는 파트가 약간씩 좀 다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번개 같은 경우는 뭐 주로 전원부 또 쭉 타고 돌아서 어디에서 그 번개가 소멸될 것이냐, 그 전 정전기가 완전히 소멸되는, 소모되는 거기가 고장 지점이 가장 많습니다. 지나가는 길을 하나의 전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장 부위가 좀 적은데요. 맨 마지막에 가서 부하처럼 거기서 딱 합선이 돼 버리기 때문에 그 합선 자체가 견디질 못해서 터지는 건데, 네, 그렇다 그러면은 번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보드를 다 봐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지만, 침수라든지 그런 경우는 또 많이 되어져 있는 부분들 켜가지고 어떻게 안 되는지 고장 내역을 좀, 고장 증상을 좀 봐가면서 어, 살펴보는 그런 내용도 있기도 하고요. 또 처음부터 전기 아예 팍 안 들어온다든가 그럴 때는 들어오는 입구단부터 본다든지, 뭐 통신이 안 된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실내기하고 외기하고 뭐 통신이 그 자체는 리모컨 또는 버튼을 눌렀을 때 실외기가 돌지 않아서 시원하지 않을 때, 네, 그거 이제 통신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, 네, 그렇다 그러면 그쪽 파트를 좀 보면, 되, 보면 되기 때문에, 그래서 고장 내역을 같이 좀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들 같은 경우는 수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
특히 이제 또 특성 탄다 그러지 않습니까? 간헐적으로 동작이 좀 됐다가 안 됐다가 이제 그런 내용들이 약간씩 좀 차이가 있는데, 네, 이제 그런 경우로 이제 좀 자세하게 적어주시면 그래도 심한 과정처럼 집중적으로 그 파트를 좀 볼 수 있기 때문에, 처음에는 동작이 돼서 넘어갔을 텐데 어떤 때는 간헐적으로 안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면, 그러나 미심쩍으실 때 뭐 부품을 더 차라리 교환하고 간다든지, 네, 묻지마 부품 갈기, 네, 그렇게 진행한다든가 해서 뭐 뒤끝이 개연하게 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강조하는 건 대부분이 그런 겁니다. 네, 가전제품, 네, 전자제품들은 열과 습기로 고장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름철에는 한 번씩 관심을 가져줘야 기계들도 사랑을 받는다 생각하라고 고장이 좀 적게 납니다. 우리 컴퓨터 같은 경우도 팬이 휘잉 하고 많이 돌아가듯이 사람도 빨리 뛰면 네, 심장이 지치듯이 여름에는 열로 인해서 고장도 많습니다. 특히 또 장마철 습기가 안에 들어있다가 솜털 같은 먼지가 하나 합선되는 이런 부품들의 역할을 하면서 네, 고장 원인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네, 청소도 한번 해주시고 팬도 좀 잘 돌아가는지 살피시게 되면 네, 더운 여름에 고장을 좀 적게 나면서 아예 안 나든지 하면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. 네, 에어컨 사용하면서 애착심을 갖자, 관심을 가져주자. 네, 즉 에어컨이 원하는 일을 좀 도와주자 하는 거예요. 이번 컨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